아증 아증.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배드워즈 대기실에 여기 풍차 위로 올라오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여기 올라오는 방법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자, 일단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시작할 때는 풍차 왼쪽에 있는 발판을 먼저 밟고 시작을 해줍니다. 발판을 밟고요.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는 너무 쉽죠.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나무를 올라가 주신 다음에요. 자, 풍차 날개가 오는 걸 기다렸다가 여기 풍차 날개를 보고 이렇게 타야 됩니다. 하지만 계속 계속 점프를 누르면서 타야지, 안 그러면 떨어지니까 그 점은 주의해 주셔야 돼요. 점프하면서 저기 날개 사이에 껴야 됩니다. 끼면서 계속 점프를 해야 돼요. 이쪽에 살짝 그래서 안쪽으로 점프해 줍니다. 자, 이렇게 안쪽으로 타면은 들어왔는데, 자, 이렇게 올라오면 됐습니다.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이렇게 풍차 위로 올라왔는데요. 자, 풍차 위로 올라오면 뭐가 좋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냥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풍차 위로 올라와 봤는데요. 친구분들도 여기 올라와가지고 이 똥구멍에 한번 찔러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내 엉덩이 이거 큰일 난 거 아니야, 이거. 여기 올라와서 다른 사람들이 뭘 하고 있는지 이렇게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여기까지.